은직 받아주고.
아, 와.
다시 명한, 명한, 명한.
와, 씨발, 저런 이강인 턴 할 줄 안다고?
형 풋살 아예 안 하시죠?
풋살 안 하지. 나 풋살을 못해.
형이요?
어, 들어간다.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됐다.
와, 아, 옵사이드인데?
와!
옵사이드 힘들죠.
다운이니까.
맞아요.
이 기업들이 투자를 안 해. 못하지.
골 넣으면 그 골 넣은 사람한테 쫙 가서 줌인하고 싶은데. 뭐 6월까지 마스터한다 이거.
오, 나이스. 어허.
그러면 우리 관람객도 한번 찍어줘. 이렇게 환호해주는 거.
야. 오, 그렇게.
오, 진짜 빠르다.
어, 예, 예.
아, 나이스.
아이고.
누가 쐈어?
명환이.
아, 개 맛있었는데.
다
아, 땡겨서 가야 되는데. 됐다.
아, 이건 아니네.
와.
그리고 수영이 잠깐 주고 2대1. 어휴.
어? 수영이 졸라 귀엽네. 미친가? 와! 와.
와!
누가 때렸어? 어, 좋은데? 좋은데?
됐다.
수영이 슛.
됐다.
와.
와!
와.
됐다. 됐다.
이거 수영이, 수영이. <laughs>
야, 이제 경기 끝날 때 됐구나.
반대봐 반대.
배터리 없는 거지.
응.
아, 너무 빠르다. 오!
우와, 동이.